신앙은 연기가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몇몇 연예인들의 이야기가 세간의 뉴스에 오르내렸습니다. 세상에 쓸데없는 걱정 중에 하나가 연예인 걱정이라고 하지만 뉴스를 보면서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과거의 일이 드러나면서 또는 사적인 생활이 밝혀지면서 또 친구 관계로 인해서 발생된 문제였지요. 당연히 제가 여기에서 그 옳고 그름 잘잘못을 이야기하려는 것 결코 아닙니다. 평소 그 연예인을 좋아하는 정도에 따라서 또 그 사안의 경중을 인식하는 정도에 따라서 각자의 생각이 얼마든지 다를 수 있겠지요. 또한 어디까지가 진실인지도 쉽게 단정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러한 연예인들의 일 앞에 유독 더 민감할까라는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중 하나는 사람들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그 사람에 대한 인상과 어떤 호감으로 인해서 그렇게 가지고 있었던 기대가 무너지는 실망감, 더 나아가서 배신감 때문일 것입니다. 연예인들은 주로 화면이나 그가 맡은 역할에서 보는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그 모습이 각인이 되는 거죠. 실제로 카메라 뒤에서 그가 어떠한 모습인지, 또 데뷔하기 전에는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잘 알 수 없습니다. 또 굳이 일부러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번과 같은 일들로 인해서 그러한 모습이 드러나게 되고 지금까지 보여진 그 모습과 그 감추어졌던 모습이 달랐다라는 생각에 많은 사람들이 더 실망하고 비판하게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겉과 그 속, 그 내면이 달랐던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예수님께서 책망하십니다. 본문 7절의 말씀은 그들에게 외식하는 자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외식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꾸미다, 가장하다, 속이다 라는 단어에서 유래되어진 말로 그 속마음과 다르게 자신의 표정과 그 태도를 꾸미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새번역 성경은 본문 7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위선자들아, 이사야가 너희를 두고 적절히 예언하였다. 위선자들아, 외식하는 자들아 보다 훨씬 더 직설적으로 들립니다. 국어사전에서는 이 위선을 겉으로만 착한 체함 이렇게 정의합니다.
여러분, 드라마나 영화, 특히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주말 드라마에서 사람들의 이 시청자들의 화를 돋구어서 소위 말하는 전국민 밉상 캐릭터가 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장 대표적인 공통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위선입니다. 철저하게 모든 것을 계산해서 상황에 따라서 시시때때로 그 모습이 변합니다. 강하고 힘이 있는 사람 앞에서 자신의 이익을 지켜야지만 되거나 얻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착한 사람, 순한 사람, 모범적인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고, 그렇지 않을 때에 그 본색이 드러날 때에는 힘없는 사람 앞에서는 아주 무례하고 나쁜 성격을 드러냅니다. 그런데 그 드라마는 그런 캐릭터가 있어야지만 소위 사람들이 욕하면서 본다고 시청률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마침내 드라마 끝에서 그 사람이 몰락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자기 일처럼 환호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실제로 이러한 위선적인 사람이 여러분 바로 곁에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경건함과 그 거룩함 앞에 머리를 숙이고 그들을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실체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책망하시면서 꾸짖으십니다. 이 위선자들아. 그런데 이러한 자들은 당시에만, 그 예수님 공생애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책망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인용하셨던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위선을 말씀합니다. 본문 8절과 9절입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예수님께서 지금 인용하신 구절인 이사야 29장 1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여러분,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고 입술로는 나를 영화롭게 하지만 그 마음으로는 나를 멀리하고 있다. 그들이 나를 경외한다는 말은 다만 들은 말을 흉내내는 것일 뿐이다.
입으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 입술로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예배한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신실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공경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다 흉내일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앙을 그저 지켜야지만 되는 계명과 그 지식적인 훈계로 가르침받아서 신앙을 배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완벽한 종교인이 될 수 있는지 그 겉모양과 그 형식을 배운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그렇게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마치 교훈을 가르치듯 전수하듯 그렇게 하고 있던 겁니다. 자신이 고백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일종의 자기 신앙생활의 기술과 처세술을 가르칩니다. 오직 따라야지만 되는 신앙의 전통, 교회의 전통이 무엇인지만 가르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의미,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은 관심도 없고 알지도 못합니다. 아니, 굳이 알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냥 그렇게 따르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하면 된다라고 가르칠 뿐입니다. 한 어머니가 햄을 구울 때마다 양쪽 끝을 이렇게 잘라내곤 했다고 합니다. 옆에서 지켜보고 있었던 딸이 그 모습을 보고 그렇게 잘라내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어머니께 묻습니다. 그러자 그 어머니가 대답합니다. 글쎄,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는데 우리 엄마가 늘 그렇게 하셨으니까. 그래서 이 딸이 엄마의 엄마인 그 할머니에게 가서 물어봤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대답합니다. 당시에는 집에 이 프라이팬이 작은 것밖에 없어서 햄이 너무 크니까 그 옆을 잘라낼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 의미와 이유는 전해지지 않고 그 형식만 남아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그 율법과 그 제사의 의미가 그 후손들에게 가르쳐지지도 전해지지도 않았습니다. 아니, 그들은 궁극적으로 그것에 대한 관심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저 그 형식만 잘 지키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라고만 가르칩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외우라고 익히라고만 강조합니다. 그래서 겉모양만 그럴싸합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이러한 번드르한 겉모습으로 다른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또 그렇게 행하지 않는 자들은 정죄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들을 보며 이들은 자신들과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모양뿐인 그 신앙은 그렇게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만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착각하고 속고 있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도 경외하고 섬기는 자다라고 그렇게 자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러한 착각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도 속이고 있었습니다. 의롭고 경건한 척 빈 껍데기와 같은 제사를 드리고 형식적 문자적으로 그 율법을 지키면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위선입니다. 아주 오래전 주일 설교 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이야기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쓰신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책에 소개되어 있는 이야기인데요. 어느 교회 담임 목사님이 믿음이 아주 좋다고 성도님들로부터 칭찬이 자자한 한 젊은 집사님 댁으로 심방을 가게 되었습니다. 함께 가시고 있는 성도님들이 가는 길에도 하나같이 요즘 이만한 젊은 집사님, 이러한 믿음 가진 젊은 사람이 없다라고 이구동성으로 칭찬을 해서 이 목사님도 큰 기대가 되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 보니까 그 말 그대로 아주 선한 인상에 겸손한 태도로 또 심방 예배드리는 내내 아주 듣던 대로 신실한 그러한 신앙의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근데 예배를 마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그 집사님이 자기 회사에 교회 다니는 사람을 정말 정말 싫어하는 한 상사가 있는데 그 집사님도 그 상사의 눈치가 보여서 직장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다고, 직장에서는 그 어느 누구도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아무도 모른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적지 않게 놀란 목사님은 심방 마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그 성도님들에게 왜 그 집사님이 믿음이 좋다고 생각하시는지를 아주 조심스럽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먼저랄 것도 없이 칭찬을 늘어놓습니다. 모든 예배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다. 술, 담배도 하지 않는다. 십일조 생활 잘한다. 항상 겸손하다. 교사로 찬양대로 열심히 봉사한다는 등 그 칭찬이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목사님은, 그 집사님은 믿음이 좋은 것이 아니라 그냥 착하고 성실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 집사님은 교회 예배만 한 번도 빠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학창시절에 결석 한 번 하지 않은 모범생이었습니다. 십일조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 초등학교 동창회비도 매달 꼬박꼬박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교인들하고만 잘 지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살면서 이웃이든 직장 동료든 어느 누구하고도 적을 지거나 언성을 높이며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만한 우리의 신앙의 모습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당당한 믿음의 고백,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가장 중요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공경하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먼 그저 사람의 교훈과 가르침으로 배우고 학습되어진 위선적 신앙인이 되면 안 됩니다. 아모스 4장 4절과 5절입니다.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갖 죄를 다 짓고 온갖 우상을 다 숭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제사를 한 번도 잊지 않았고 십일조도 구별하여 드렸습니다. 수은제도 드리고 낙헌제도 드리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라 너희가 기뻐하는 바라 말씀하십니다. 아주 무섭고 두려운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좋아하는 것이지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기뻐하는 예배가 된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일까요?
겉으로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중심과 생각은 다른 곳에 가 있습니다. 예배받기에 합당한 하나님께 내가 받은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감격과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늘 그렇게 해오던 습관과 그 형식을 쫓아서 예배한다면, 그저 나의 종교적인 만족을 위한 취미생활처럼 내가 이렇게 예배해야지만 하나님께서 혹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실 거라는 기대로 그렇게 스스로 위안하고 심리적인 안정과 만족을 위해서 예배한다면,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우리만 기뻐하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나의 헌신과 나의 사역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아주 작은 것이 쓰임받고 싶은 그러한 간절한 소망에서 나오는 섬김이 아니라 그저 그 일 자체를 감당하며 내가 보람을 느끼고 즐거움을 누리기에 감당한다면, 사람들과 함께 무언가 하는 것이 좋아서, 내가 일하면서 뭔가를 이루어가는 것이 좋아서, 노래가 좋아서, 악기 연주가 좋아서 내게 주는 기쁨과 만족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섬김이라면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만 기뻐하는 섬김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나의 지위가 있고 나의 체면이 있으니 이 내 직분에 부응하는, 사람들이 내게 기대하고 있는 그 모습에 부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는 섬김과 봉사라면, 혹은 공동체에서 나의 재능과 나의 탁월함을 자랑하고 싶고 누군가에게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내가 아주 중요한 일을 맡고 있는 중요 인물이고 내 말이 공동체의 의사결정에 영향력을 주는 힘이 있다라는 자신의 존재감을 확인하고 싶게 하는 그러한 주장과 그러한 열심과 그러한 섬김은, 또는 그러한 마음으로 무언가 사모하는 직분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우리만 기뻐하는 섬김이 될 수 있습니다. 목사인 제가 하나님께서 주인 되시는 우리 교회에서 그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맡겨주신 시간만큼 그러한 청지기가 되어서 섬기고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제 욕심과 제 명예와 제 자랑을 위한 사역이 되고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이루기 위한 사역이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저 혼자 기뻐하는 그러한 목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많은 사람이 이렇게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만 기뻐하는 예배와 섬김을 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것이다라고 그렇게 아름답게 포장하게 됩니다. 때로는 스스로 그렇게 착각합니다. 그렇게 보여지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외식하는 자들의 모습, 위선적인 신앙입니다. 본문 11절 말씀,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말씀하십니다. 후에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풀어달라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5장 17절 18절입니다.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우리의 겉으로 보여지는 모습이 우리의 신앙의 좋고 나쁨을 결정하는 것이 결코 아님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함과 정결함으로 순전함으로 온전히 변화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함을 누리며 하나님만 경외하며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한 감격이 늘 넘쳐나고 그 십자가 구원의 감격이 그 안에 가득해서 오직 그 감사함과 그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그 허락하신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당연한 반응으로 드려지는 헌신과 섬김, 하나님 나라를 향한 비전에서 나오는 그 선교적인 삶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오래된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우리로 하여금 위선적 신앙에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교회 생활의 익숙함이 우리로 하여금 이러한 위선적 신앙에 빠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익숙함이 그 겉모양은 경건해 보이게 만들지만 그 속은 은혜에 대한 기대와 간절함이 없는 건조함과 냉랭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섬김과 봉사로 보여지는 열심이 결코 우리의 예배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헌금과 우리의 드림이 나의 신앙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이 드리는 섬김과 봉사와 그 예물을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책망하십니다. 이사야 1장 12절 13절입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성전의 마당만 밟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앙의 형식과 그 모양만 그럴싸하게 갖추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에 대한 감사, 하나님의 자녀된 감격으로 드려지는 예배와 섬김과 헌금이 아니라 습관을 따라 아무 감동 없이 예배합니다. 때로는 나의 목적과 나의 의와 나의 욕심을 따라 예배합니다. 성전의 그 마당만 밟는 모습입니다. 이름이 밟는다로 번역되어진 히브리어는 단순히 밟다의 의미가 아니라 짓밟다, 밟아 뭉개다, 유린하다, 심지어 무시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없는 그 마음의 중심이 온전하게 세워지지 않은 모든 신앙적 그 행위는 하나님을 기만하고 만홀히 여기는 행동이다라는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위선적인 신앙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하기 위해서, 회의하기 위해서, 사람 만나기 위해서 이 주일에 교회에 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것은 마당만 밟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십자가 그 은혜와 그 사랑에 합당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 위해 이 주일에 교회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복에 대한 값지불로서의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헌금과 우리의 헌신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고백하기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 나라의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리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길 원하신다라는 그 마음을 알기에 우리가 교회 곳곳에서 헌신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주일에 예배하고 주중에 우리의 일상에서의 그 믿음의 고백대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야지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내 삶이 곧 예배라는 그 고백으로 누군가에게 내 신앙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숙한 삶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어빙 고프만이라는 사회학자는 이 사회 현상을 설명하면서 연극학적 방법론이라는 그 이론을 소개했습니다. 사회 각 구성원이 사회 속에서 마치 연극을 하는 것처럼 각자에게 맡겨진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것이 사회적 상호작용이다라는 그러한 이론입니다. 이 배우들의 무대 앞에서의 모습과 그 무대 뒤에서의 모습이 다르듯이 사회 속에서도 각자 그렇게 주어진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집에서는 목사가 아닙니다. 그저 남편과 아빠입니다. 우리가 집에 있는 모습과 직장에서의 모습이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위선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주어진 위치에 따른 사회적 역할입니다. 그런데 위선은 누군가를 속이기 위해서 내가 거짓으로 의도적으로 꾸며내고 그런 척 하는 겁니다. 이 외식하는 자들로 번역된 헬라어는 당시에 가면을 쓴 배우를 의미하기도 했습니다. 배우가 극중에서 연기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연기는 누군가를 속이기 위한 위선이 될 수 있습니다. 신앙의 겉모양만 있으면 스스로를 속이고 다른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게 됩니다. 우리의 예배, 우리의 섬김과 헌신은 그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나와야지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내가 교회에서 나에게 주어진 직분이라는 이 거룩한 옷이 결코 무대에서 입는 분장이 되면 안 됩니다. 신앙은 결코 연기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내 일상의 삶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내는 내 마음을 다한 나의 실제가 되어야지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책망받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얼마든지 위선적인 신앙의 모습일 수 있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고백합니다. 그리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 속에 구원의 기쁨이 새로워지고 우리 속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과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때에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신앙이 연기가 아니라 진실함이 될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위선적인 신앙의 겉모양을 벗어버리고 순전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여전히 겉모양만 무미건조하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섬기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 한번 우리 속에 구원의 감격이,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어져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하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형식만 있는 신앙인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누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